장로 부부 수련회 저녁 강사 단골 어, 일 순위였고 항상 영 순위로 이렇게 왔었는데 이번에도 저녁 강사로 내정이 되어 있습니다. 예, 제목도 보내주고 다 그러기로 했는데 내일 아침 우리 크리스찬 국회의원들, 이십일 대 국회의원들 또 우리가 잘 섬기고 해야 되지 않습니까? 내일 아침에 제가 준비위원장으로 섬기게 됩니다. 백여 명의 크리스찬 국회의원들 가운데 지금 한 칠십 명 정도 내일 모이기로 했는데 내일 당선자 축하 예배를 드리게 되어서 저녁에 제가 하고 가면은 또 내일 또 하고, 그 다음에 우리 교회에서 육이오 칠십 주년 기념 백오십 명을 초청해서 물론 온라인이긴 합니다만은 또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여러 가지로 제가 할 것 같아서 저녁 강사 우리 존경하는 김호영 목사님께 맡겨드리고, 오늘 제가 진짜 사랑하고 존경하는 우리 강대호 장로님이 지금 안 보이는데 강대호 장로님의 얼굴 역시 담임 목사님 뒤에 앉아 계시네. 어떻게 싸가지 없이 김문기 장로님이 그 앞에 앉아가지고 자기를 딱 자, 우리 강대호 장로님의 얼굴을 봐서 <laughs> 제가 이렇게 의리상 어, 특강으로 어, 이렇게 서게 되었습니다. 오늘 어떻게 이 정규오 목사님을 어떤 분이 정규호라고 했어요. 예, 사자 명예훼손을 지금요. 이거 사실 이게 고발할 수도 있는 용서합니다, 여러분. 이 정규오 목사님과 이영수 목사님에 대해서 제가 우리 교회에서 강의를 한 두 시간 반을 했는데 오늘 삼십 분 내로 아무튼 간에 쌈박하게 끝내야 됩니다. 여러분, 어느 공동체든 사람이 중요합니다. 우리 대한민국을 세운 두 기둥이 있다면 한 사람은 이승만 박사고 또 한 사람은 박정희 대통령입니다. 요즘 자꾸 역사를 해석을 자꾸 달리려고 하는, 여러분, 역사는 바꿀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런 것처럼 우리 교단도요, 이영수 목사님과 정규호 목사님, 정규호 목사님과 이영수 목사님이 계셨다는 걸 여러분이 아셔야 됩니다. 왜 불을 껐는지 모르겠는데 뭐 영상이 나옵니까? 왜 갑자기 불을 껐는지 모르겠어요. 자, 여러분, 정규호 목사님과 이영수 목사님을 빼놓고는 우리 교단을 말할 수가 없어요. 자, 여러분, 정규호 목사님은요, 저기 어딥니까? 나주지요. 이 광주 선교부, 미국 남장로교 광주 선교부의 지원을 받아서 에, 그 남장로교 선교사가 세운 이 다독교회를 출석하게 됩니다. 남장로교요. 이 남장로교는요, 신사참배 자진 폐교까지 하면서, 그리고 남장로교가 주도해서 삼일운동을 이끌었던 사람들이요. 그러니까 이 정규 목사님은 태어나기를 대쪽 같은 성격으로 태어났는데, 더더구나 남장로교 선교사가 세운 그 교회를 나갔으니 얼마나 신앙의 순결성과 그리고 순수성이 가득했겠습니까? 이 저보다는 이 부분을 우리 한기승 목사님이 더 잘 아는데 저분은 많이 알아도 표현력이 부족해요. 예. <laughs> 저보다 깊이가 많은데 제가 조금 표현력이 더 <laughs> 있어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이분은 정말 신사참배를 반대하며 독립운동의 정신적 영적 기초가 되는 이 남장로교 선교사들의 신앙에 영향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신학교를 입학하기 전에 신학 난제 선평이라는 책을 돌돌돌돌돌 읽어버렸어요. 박영용 박사님이 썼는데 박영용 박사보다 더 강의를 잘할 정도로 이 책을 백 번을 넘게 읽고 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신학교를 가서 보니까 거기 말이죠, 에, 그 자유주의 신학을 그렇게 공부를 시킨다 이 말이죠. 그 학자가 누구더라? 김, 김, 김재준. 김재준 박사가 문서술을 이야기해요. 자기는 신학교 들어가기 전부터 이 문서술 비판에 대한 책을 읽으신 분이란 말이요. 이거 아니다 해가지고 학생들을 규합해서 오십일 인회를 조직합니다. 여러분, 우리 오십일 인회가 없이는 우리 교단이 있을 수가 없는 겁니다. 이 정교 목사님과 오십일 인 신앙 동지회가 똘똘 뭉쳐가지고 이거 안 된다, 자유주의 신학 가지고 안 된다, 우리 보수 신학을 우리가 지켜야 된다. 그래가지고 총회에다가 막 민원을 내고 상소장을 내면서 결국은 보수 신학을 끝까지 지키게 되지요. 그 조, 정교 목사님의 신학 사상과 그리고 그 정신이 아니었다면, 그런데 그 중에 한 명이 그 유명한 박종삼 목사님, 예, 저의 신앙의 믿음의 아버지도 바로 오십일 인 중에 한 분이었다는 사실을 여러분 아시면 되겠고요. 이 정교 목사님은 말이죠, 이지적인 소양을 기반으로 해서 보수신학의 기틀을 마련했습니다. 이 정신에 의해서 더블유씨씨를 반대하는 가장 최선봉에 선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냉철한 정무적 판단으로 총회 행정과 뭡니까? 이게 사무 시스템을 구축했고요. 철저한 보수신학을 토대로 한 영성운동을 주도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우리 총회 이후에도 오십 인의 모임은 계속 지속이 되었고, 이분들에 의해서 우리 총회 신학적 사상과 영성을 주도해 갔다는 거예요. 신학적 혼란과 격동기에 보수신학의 가치를 사수하며, 그래서 정교 목사님의 회록서기 서기를 하면서 날마다 등장하는 단어가 칼빈주의와 보수신학이에요. 칼빈주의와 보수신학. 그리고 박정희 대통령의 삼선 개헌을 철저하게 반대했던 민주화 운동의 기수였다는 사실입니다.
자, 그런데 이분이 이렇게 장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단점도 있어요. 미래를 바라보는 실무적 감각과 판단이 부족하여 칠십일 년 총신 사태를 불러오는 그런 단점. 그래서 비주류계에 있었던 누굽니까? 김윤찬 박사님의 소위 말하면 참모 역할을 했던 이영수라는 사람이 혜성같이 등장해서 정치적 실제로 이제 정치적 실세로 이제 에, 서게 됩니다. 독단적 신학 의식과 리더십으로 교단 분열을 초래한 부분도 사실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분은 나중에 깨닫고 말년에 합쳐야 된다. 그래서 개혁과 그리고 또 합동이 합치는 그야말로 삼파 역할을 함으로써 지금까지 했던 모든 실수와 허물을 그분은 다 덮어버렸던 위대한 영웅적인 리더십을 행사한 것입니다. 그래서 저도 여러분 이렇게 합동교단에 와서 제가 우리 합동교단을 배경으로 삼아서 한국교회 차별금지법을 반대하고 그리고 한국교회를 세우는 그런 위대한 용사로 여러분 쓰임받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 얘기는 에, 그래서 뭐 이런 것들이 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분은 너무나 순수성이 아주 그냥 치중한 나머지 이 사역적 unity의 외연을 좀 확장하지 못했다, 이런 평을 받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어떻든 간에 그래도 이 정규 목사님의 그 일편단심 일사각오 절대로 독재 정권과 타협하지 아니하고 오로지 신학적인 정신을 지키며 그리고 신학자들을 얼마나 품에 안았는지 몰라. 요즘은 우리, 우리 장로님들 목사님들 보면 막 이 학교를 우습게 하는데 학교가 정치판의 모토가 되는데 우리 정규 목사님은요 얼마나 박영용 박사님을 잘 호위하고 지켜드렸는지, 그러니까 그 신학자들이 마음 놓고 정치하는 분들이 신학자들을 버리지 않고 잘 떠받들어줘서 여러분 오늘 총신이 이렇게 존재하게 되는 겁니다.